안녕하세요. 최지원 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제가 좀 많이 나와서 당황스러우셨죠? <laughs> 이번이 마지막이니까 좀 참아주시고 <laughs> 먼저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성장학교 별 청년 소속 최지원입니다. 어, 먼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성장학교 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 그리고 느낀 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별학교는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학생별들의 의견으로 듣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큰 결정으로는 첫 번째, 공간, 공간 구성에 대한 결정입니다. 봉천에서 당산으로 이사오기 전에 다 같이 전문가분과 같이 이사오는 건물 안에 있는 일 층, 이 층, 삼 층에 어떤 공간으로 꾸미고 싶은 공간 위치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고 발표하면서 서로 공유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방 이름에 대한 결정입니다. 당산으로 오고 당산으로 이사오고 난 후 각 방의 이름 정하기에 대해 대한 의견을 듣고 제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헌법에 대한 결정이었습니다. 규칙 정하기, 학생별들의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칙을 논의하며 함께 결정해 나갔습니다. 성장학교 별은 이처럼 다양한 결정 상황이 있을 때 많은 학생별들끼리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며 그 결과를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이 진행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두 가지를 소개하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문화활동위원회와 평화위원회입니다. 문화활동위원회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수업인 문화활동 수업 때 어떤 활동을 진행할지 논의하는 자치위원회입니다. 모든 학생들에게 장소에 대한 의견을 받고 매주 금요일 오전에 문화활동위원회가 회의를 하고 며칠 뒤에 다음 주 수요일 문화활동 오전 오후 장소가 결정됩니다. 멀티방, 궁궐, 박물관, 미술관, 볼링장 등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장소를 별들이 이야기하면 문화활동위원회에서 가능한 장소, 별들이 가장 원하는 장소를 결정하여 진행하는 것입니다. 평화위원회는 별학교 내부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별지기들만 갈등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별들도 목소리를 내고 갈등 조정에 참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평화가 잘 지켜지고 있어서, 있어서 아직 한 번도 아직 활동이 한 번도 없는 위원회이지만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평, 열심히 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두 위원회를 제외하고 다른 여러 가지 부분 등에서 학생별들이 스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별지기 학생별들에게 서로 여러 가지 이야기 등을 하면서 우정을 만들고 여러 가지 소중한 추억 등을 쌓는 중입니다. 문화활동위원회, 평화위원회, 별지기 학생들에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많은 도움, 격려, 지원, 피드백을 다양하게 주시길 바랍니다. 음, 다음으로 학생별들이 직접 회의와 토론을 통해 제정한 헌법을 선언하겠습니다. 제가 헌법을 먼저 한 조항씩 제창하면 어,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자, 보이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일 조 참여권. 회의는 수업보다 중요하다.
회의는 수업보다 중요하다.
제이 조 존중권. 별은 존중의 공간이다.
별은 존중의 공간이다.
제삼 조 평화권. 비폭력은 별의 정신이다.
비폭력은 별의 정신이다.
제사 조 학습권. 학습은 성장의 발판이다.
학습은 성장의 발판이다.
제오 조 협력권. 협력이 없다면 죽은 공간이다.
협력이 없다면 죽은 공간이다.
제육 조 자유권. 개인의 자유를 보장한다.
개인의 자유를 보장한다.
제칠 조 비참여권. 참여하지 않은 권리를 보장한다.
참여하지 않은 권리를 보장한다.
제팔 조 환경권. 별은 지구를 생각하고 환경 지킴을 실천한다.
별은 지구를 생각하고 환경 지킴을 실천한다.
제구 조 치유권. 우리는 트라우마와 상처를 치유한다.
우리는 트라우마와 상처를 치유한다.
제, 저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